인생이 깊어질수록 사람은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진짜가 곁에 있다면 그 인생은 이미 성공입니다. 어릴 땐 어른이 되면 뭔가 멋있고 잘 나가고 힘들지 않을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어른이 돼보니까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마음이 힘들어도 아파도 출근은 해야 하고 누군가는 챙겨야 해요. 도망치고 싶어도 책임감 때문에 버텨야만 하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어른이 된다는 건 누구보다 자기 감정을 스스로 다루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감정이 무너져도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척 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어른이 되어간다는 건 참는 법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견디는 방법을 배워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지금 당신이 많이 지쳐 있다면 그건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는 증거이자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친구가 별로 없다고 스스로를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어릴 땐 사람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혼자가 더 편할 때도 많잖아요. 억지로 관계 맺지 않고 진짜 필요한 사람만 곁에 두는 거, 그게 오히려 성숙한 선택일 수도 있어요. 외로움을 느끼는 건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내가 나와 멀어질 때 외로운 거예요. 나와 다시 가까워지기 위해 조용히 나를 돌보는 시간, 그 시간을 잘 보내면 외로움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주변에 많은 친구가 없더라도 적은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 자기 삶을 책임지는 사람, 그게 진짜 멋진 사람이 아닐까요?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의 차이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내가 잘 나갈 때 내 곁에 있으려는 사람보다 내가 힘들어질 때 내 곁에 남아있는 사람이 진짜예요. 내 얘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 기쁠 때보다 슬플 때 함께 있어주는 사람, 내 상황보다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친구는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깊은 친구 하나 있는지 없는지가 더 중요해요. 기억하세요. 내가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문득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항상 내 얘기를 잘 들어줬고 내가 힘들 때 말없이 옆에 있어줬어요. 그땐 너무 익숙해서 소중하다는 걸 몰랐죠. 하지만 나이를 먹어갈수록 알게 돼요. 나를 진심으로 챙겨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많지 않다는 걸. 말 안 해도 눈빛으로 위로해주는 사람, 내 기쁨에 진심으로 웃어주는 사람, 내가 무너질 때 끝까지 손을 놓지 않는 사람. 지금 그런 사람이 곁에 있다면 고맙다고 이야기하세요. 놓치고 나면 마음 한켠이 오래 아픕니다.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사람을 다시 보게 됩니다.
겉보다 마음의 온도를 먼저 느끼게 되거든요. 예전엔 말 잘하는 사람이 멋져 보였고 재미있는 사람이 끌렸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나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훨씬 더 귀하더라고요. 점점 해야 할 것도 많고 지켜야 할 것도 많아지다 보니 마음을 지치게 하는 관계까지 이어갈 여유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점점 이런 사람이 귀해지는 것 같아요. 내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는 사람, 말없이 있어도 불편하지 않은 사람, 내가 어떤 상태든 괜찮다고 느끼게 해주는 사람, 나이가 많아지면 잘 맞는 사람보다 나를 힘들지 않게 해주는 사람이 더 귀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지금 당신일지도 몰라요. 당신은 지금 어떤 사람을 곁에 두고 계신가요? 지금 떠오른 그 사람 오래도록 잊지 마세요. 소심한 사람이 용기 내 전하는 소심한 이야기, 소심한 용기.